오늘 백이십삼 회 독도의 날 기념식 및 독도 홍보 교육의 행사가 성황리에 잘 마쳤습니다. 오늘 본 행사를 위해서 크게 애써주신 내외방송 대표이자 독도수호의 회장님이신 최수환 대표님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최수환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행사가 성황리에 잘 마쳤는데 어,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과 독도수를 위하여 이렇게 성명을 외치고 할 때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정말 우리의 독도, 아름다운 독도를 우리가 지켜내야겠다는 굳은 마음이 더 강해졌습니다. 네.
네, 독도를 생각하시는 마음이 더 크신 것 같은데요. 독도수호가 그럼 언제부터 생겼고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간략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활동은 이천십오 년도부터 활동을 했습니다. 활동을 했는데 저희들이 해양수산부로부터 허가를 이천십육 년도에 허가를 받고 법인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많은 활동을 인천 서구 쪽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이천이십 년도에 사단법인 독도수호 주소를 서울로 옮겨서 내외 방송과 더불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가 와버려 가지고 활동에 상당히 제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회원도 그때 이천십육 년도, 칠 년도에 한 전국에 한 오만 명 이상이 되었는데 회원들을 관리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새 출발해서 그 회원들을 더 많이 확보를 하기 위해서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전국적으로 한 십오만 명을 목표로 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독도를 생각해 주신 마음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는 인터뷰였습니다. 앞으로도 독도 수호를 하는 회원분들이 더 많아지도록 응원하면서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행사를 빛내주신 또 한 분이 계시는데요. 이분은 미라클시티 건설사업단 대표이사인 안현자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행사가 잘 마무리되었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독도의 날 기념식 및 독도 홍보 교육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미라클시티 월드그룹 회원님들과 함께 정회원을 가입하고 독도 수호를 위해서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앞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서 너무 감사했고, 교육하는데 열정적으로 회원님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네, 독도 수호를 위해 많이 생각해 주시고 힘써주시는 대표님의 마음이 정말 와닿는 <laughs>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독도 수호를 위해 대표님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도 좀 짤막하게 간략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은 독도 수호를 위해 정회원님들로 적극적이고 독도 수호를 위해 늘 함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